됐다. 적을 협공했다. 이제 남은 것은 적을 치는 것뿐. 적의 대상은 장류입니다. 장류는 상당히 쓸만한 무장입니다. 이런 여포를 따랐던 것은 역시 나의 실수였나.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수 없다. 전군 양쪽의 적군을 막아라. 역시 숫자 열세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잃지 않는군. 여긴 콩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애매하네. 각이 안 나오네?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가면서 할까? 앞으로 가면서 강행은 자리 잡고 나서 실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게 낫겠다, 맞죠? 강행 써주고 이렇게 정진까지 이렇게 쓰면 정진까지 다. 한 턴에 다 썼으면 됐지? 강행 여기도 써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장비가 삼격해서 살짝 내봐.
형권이 인수 번공한테 써줄게요. 아, 늦게도 썼다. 맞죠? 질주 배웠다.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빨리 끝내는 게 좋으니까 앞으로 가서 이거를 끝장냈으면 됐으려나? 경고 있으면 경고 써주고요. 이속을 처음에 썼으면 바로 장료까지 다 갔겠다. 장료 바로 오길 바라면서 때릴게요. 아, 와, 무조건 왔네. 장료한테 원턴만 안 당하고 장료 뒤로 빠질 일도 67. 빠질 일이 없겠다, 거의. 소보급. 없니? 분기. 그냥 4. 이러면 되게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아. 아. 장료 가만히 있네? 장비한테 써야겠죠? 진짜 많이 없겠다, 와. 여기 인수 있었네? 진짜 안 했네요. 하하. 하하. 인수 버려? 1,000원? 아, 인수 버려? 진도 써줘야 되는데 인수 버릴 거야? 아, 지금 아까 간홍 안 치고 갔으면 되는데. 한 턴, 두 턴인데. 인수 버릴게요. 여기 인수 있으니까 꼭, 꼭 드세요.
거기 있는 것은 장료인가? 여포 같은 자를 따르다니 후회하지 않느냐? 크. 여포는 배신 따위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악당이다. 결코 영웅이라고 할 수 없다. 그 사실을 모르고 있지 않을 텐데. 전국 퇴각이다. 퇴각하라. 유비님 지금 주공께서 보내신 사자가 왔는데 주공의 부대는 이미 서주를 점령했다고 합니다. 서주로 가시지요. 알겠습니다. 장료를 퇴각시켰다. 우리 군의 승리다. 유비와 조조 연합군이 여포군을 무찔렀다. 500원뿐이 안 주네? 수고하셨어. 역시 유비님이요. 아무래도 여포는 하비성으로 도망간 듯하오. 하비 말입니까? 그렇소. 유비님도 알겠지만 그 하비성은 너무 견고해서 공격할 방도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고민하는 중이오. 유비님 어쩌면 좋겠소. 누구냐? 유비님 진등이라고 합니다. 이 서주의 부호입니다. 일전에 서주의 회장에서 만난 적이 있지요? 예, 서주가 여포에 점령된 뒤로 여포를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진등을 데려왔어야 돼. 왜 진등을 안 데려왔어? 유비야, 진등을 데려갔어야지. 실은 여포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여포의 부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만 후성, 위속, 송환은 잘만 선택하면 이쪽으로 마음을 돌릴지 모릅니다. 하비에서 전투에 돌입하게 된다면 아마 세 사람 모두 성 밖에 나올 것입니다. 그들을 아군으로 만든다면 아무리 하비성이라도 쉽게 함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비님, 그 이야기를 이용합시다. 지금부터 우리는 하비를 공격할 테니 그때 유비님은 후성, 위속, 송환을 우리 편으로 만드시지요. 그것이 성공한다면 하비성을 함락을 식은 죽 먹이지요. 유비님 잘 부탁하오. 출진 준비가 끝났으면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또 갑시다. 하비 주점. 아, 서주구나 여기. 하비부터 갈게요. 어? 잘못 봤다. 거창으로 이동한다. 집회소. 집회소 두 개 있나? 오른쪽 집회소?
이 물건의 정체가 무엇일까? 궁금하게 만드는 것. 어떤 물건이길래 이렇게 그렇게 고민하십니까? 어제 집에 돌아다니다가 숲속에서 이상하게 생긴 걸 주웠어. 아무래도 예산 물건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장사꾼에게 물어봤더니 금 1,000원 좋게 받을 거라고 하더군. 그 소리 듣고 정말 깜짝 놀랐지. 달고 다른 장사꾼이 금 1,000을 불렀으니 아무래도 그 값어치가 훨씬 더 나가지 않겠소? 만약 그 물건을 파신다면 얼마 파실 생각입니까? 정확히 두 배인 금 2,000을 팔려고 하고. 혹시 살 생각이요? 구입할게요. 여기 있어. 오래된 용의 비늘을 얻었다. 일단 구입하긴 했는데 이것을 어디에 쓴다? 용의 비늘처럼 생겼는데 엄청 귀해 보이는 물건이고. 어? 다시 해야겠는데? 얘한테도 그걸 사야 되거든요? 상처를 사세요. 어디 살 수 없습니다. 상처를 아주 단단해요. 어떤 탕도 뚫을 수 없습니다. 그 2,000을 드리겠습니까? 배터리 없군. 이거 사야 되거든요. 불러오자. 여기 저장해놓기 잘했다. 얼마 필요한 거 그러면? 2,000원. 500원 주잖아. <laughs> 종료하면 500원 주잖아요. 3,500 딱 맞춰가. 잘 됐네. 돈 좀 아껴야겠다. 돈 꼭 아껴서 저처럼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그럼 아까 좀 아쉽게 됐던 거 다시 하면 되지 뭐. 저는 여기서 다시 간홍, 장비, 번궁, 손권 미축 이렇게 데려갈게요. 됐다. 적을 협공했다. 이제 남은 것은 적을 치는 것뿐. 적의 대장은 장료입니다. 장료는 상당히 쓸만한 무장입니다. 이런 여포를 따랐던 것은 역시 나의 실수였나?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순 없다. 정군 양쪽의 적군을 막아라. 역시 수적 열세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잃지 않는군. 장료를 쓰러뜨려라. 다시 플레이네.
아까랑 같죠? 정진 이렇게 쓰고 강행 써주고 다시 정진을 이렇게 쓰겠습니다. 빨리 끝낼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끝낼게요. 좀 아쉬운 게 장비 여기 있었으면 전에 끝냈겠네. 한 방이네. 간홍은 생각할 것도 없이 바로 올라갈게요. 여기 인수 있습니다. 인수, 콩, 콩. 인수 바로 써주고. 초를 못 죽이면 차라리 여기서 소보급이나 쓰면서 레벨업을 올리십시다. 아까 장료 안 움직이는 거 확인했으니까 가서 때려잡을게요. 똑같이 3턴인데 인수도 얻었네. 좋아요. 장비 레벨업 시켜주고 최대한 고온치 빨아먹겠습니다. 끝났고 여기 끝났고 딱 죽지 않네요. 다행이다. 이것 거기 있는 것은 장료인가? 여포 같은 자를 따라다니 후회하지 않느냐? 여포는 배신 따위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악당이다. 결코 영웅이라 할 수 없다. 사실을 모르고 있진 않을 텐데. 전국 퇴각이다. 퇴각하라. 아까보다 훨씬 좋게 플레이했어. 유비님, 지금 주군께서 보내신 사자가 왔는데 주군의 부대는 이미 서주를 점령했다고 합니다. 서주로 가시죠. 알겠습니다. 좋다. 장료를 퇴각시켰다. 우리 군의 승리다. 500원. 큰일 날 뻔했네요. 아이고. 합의 말입니까? 그렇소. 유비님도 알겠지만 그 합의성은 너무 견고해서 공격할 방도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중이요. 유비님 어쩌면 좋겠소. 누구냐? 유비님 진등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아까 봤으니까 넘길게요. 넘겨도 될 것 같아요. 우선 허창이었나요? 여기서 농민. 그 이 물건이 대체 정체가 뭘까? 궁금하게 만드는 거. 어떤 물건이길래 그렇게 고민합니까? 어제 집에 돌아가다가 숲속에서 이상하게 생긴 걸 주웠어. 아무래도 예산 물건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장사꾼에게 물어봤더니 금 1,000원 좋게 받을 거라 하더군. 그 소리 듣고 정말 깜짝 놀랐지. 닳고 다른 장사꾼이 금 1,000원을 불렀으니 아무래도 그 값어치가 훨씬 더 나가지 않겠소? 만약 그 물건을 파신다면 얼마에 파실 생각입니까? 정확히 2배 금 2,000원에 팔려고 하고. 혹시 살 생각이요? 구입한다. 오래된 용의 비늘을 얻었다. 용의 비늘처럼 생겼는데 엄청 귀해 보이는 것. 딱 2,000원 딱 맞췄네 그래도. 콩이나 이런 거 사면 안 됐었어. 왼쪽 집에서 가서 이상인. 자, 강철을 사세요. 이건 어디에도 살 수도 없습니다. 어디에서도. 이거 돈 줘 보이는 사람이었군. 슬슬 시작해볼까? 이 강철은 아주 단단하여 어떤 창도 뚫을 수 없습니다. 세상에 그런 것이 있다면 무기가 무슨 소용이 있겠소. 나는 도저히 믿지 못하겠구려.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일단 사보시면 후회 안 할 겁니다. 도대체 얼마에 파는지는 알아봅시다. 그럼 2,000원 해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믿지고 파는 겁니다. 어떻게 할까? 산다. 정말 고맙습니다. 의문스러운 강철을 얻었다. 일단 사긴 했는데 어디에 쓰는지 좀 더 돌아다녀보자. 이 다음에 허창 주점으로 가겠습니다. 허짜장한테 말 걸면 됩니다. 제대로 찾아왔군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번 특별한 보물을 만들어 드리려고 온 것입니다. 지금 가져온 오래된 용의 비늘과 의심스러운 강철을 가지고 귀한 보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용린갑옷 획득. 아, 이것 때문에 한 번 더 게임 더 했다는 게 아쉽구만. MP 보호, 보조 방어.
HP 감소를 MP로 바꿔준다. 턴마다 MP를 회복시켜 항상 장비자의 생명을 지켜준다. 이거는 좋은 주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기도 하고. 4,000원짜리 갑옷. 소패로 이동한다. 합의였죠? 네, 서주. 관우. 준비는 다 되셨습니까? 부대를 편성해 주십시오. 저장해도 되지? 아까 저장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통솔력 못 올렸네요. 저 이거면 돼. 민첩 왜 계속 찍었는데 없어지냐? 많이 얻었다. 뭐지? 거의 17턴이 있었는데 68? 맞아? 아, 맞네. 17 곱하기 4. 68. 지력 다 찍었네요. 순발 찍을까? 장비는 여전히 통솔. 이러면 100 만들어서 다 만들고, 정신력 C, 지력 B까지 올릴까? 순발 A. 사기는 아직도 멀었으니까 이거 지력을 B까지 올리자. 지력 한 번만 더 올리면 되네요. 보시야. 지력 한 번만 더 올리면 지력 A 등급. 무력 다 투자. 민초 한 번 남았나? 두 번? 다 줘야겠네. 순발 다 됐고, 지력 줘서 지력 70만 만들면 되거든요. 지력을 뭐 100까지 올리는 건 좀 오바잖아. 공격력부터 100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 어떡하지? 이건 고민인데? 우선은 200 찍어서 우선은 정신력 A 찍어봐. 무력으로 돌리자. 여전히 통솔. 지력 두 번이면 되죠. 아니네. 계속 올려야 되네.
이번 다 나갈 수 있겠지? 미방, 진도, 간홍, 장비, 번궁 다 못 가네. 이번에도 미축이 강행 있으니까 미축 가고 손책 가고요. 관장, 간홍까지 무조건 가야 돼. 손미 무조건 가고요. 설어는 아니겠지? 번궁이냐 진도냐. 번궁 데려갈게요. 좋아, 때려왔다. 합의해서 여포의 손통을 끊는다. 그럼 유빈이 잘 부탁하오. 우리는 매복하고 있겠소이다. 잘만 된다면 그때 총 공격을 하겠소. 그럼 함께 합의로 갑시다.